사시사철 푸르른 야자수처럼 갈보리 십자가에 뜨거운 사랑 전하자 누려보자 예수의 계절 하늘 뜻 잃어가는 사명 공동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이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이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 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에 대하여 수군거려 이르되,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자기가 지금 어찌하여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서로 수군거리지 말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선지자의 글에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이는 아버지를 본 자가 있다는 것이 아니니라. 오직 하나님에게서 온 자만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이 말씀은 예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하셨느니라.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심이로라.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이 말씀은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그는 열둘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 자로라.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누구에게로 가야합니까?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라왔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떡을 먹고 배부른 경험 때문입니다. 그들은 기적을 체험했고 그 기적이 또 일어나기를 바랐습니다. 눈앞의 현실적인 만족을 위해서 예수님을 따라다닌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마음을 아시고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사람들은 계속해서 떡을 구합니다. 광야에서 조상들에게 만나를 주셨던 하나님처럼 예수님도 떡을 계속 주기를 원합니다. 그때 예수님은 충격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것이다. 사람들은 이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더 이상 현실적인 떡이 아니라 예수님 자신이 양식이 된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많은 사람들에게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예수님을 떠납니다. 놀라운 것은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 중 많은 사람들이 이 시점에서 더 이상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열두 제자에게 물으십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그 순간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이 고백이 오늘 우리가 붙들어야 할 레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겠습니까? 예수님 외에는 갈 곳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라는 고백처럼 실제 그런 삶을 살았던 사람이 바로 스데반 집사입니다. 복음을 담대히 전하고 진리를 끝까지 붙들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스데반은 생명의 위협 앞에서도 누구에게로 가야 하는지를 분명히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어떤 것도 그의 믿음을 흔들 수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신앙의 길을 걸어가며 여러 갈림길 앞에 서게 됩니다. 유익을 따라가야 할지 사람들의 인정을 따라가야 할지 고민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스데반은 생명을 내어주는 자리에서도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정합니다. 그의 시선은 끝까지 예수님을 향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스데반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늘문이 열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우편에 서서 스데반을 맞이하셨습니다.
이는 성경 전체에서 예수님이 서 계신 유일한 장면입니다. 예수님은 앉아 계신 분이신데 스데반을 맞이하시기 위해 일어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단하며 진리를 끝까지 지키는 스데반처럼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저희가 누구에게로 가겠습니까? 이 고백처럼 세상의 유익보다 주님을 바라보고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스데반처럼 끝까지 진리를 지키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